자, 선수 앞으로. 자, 머리 버팅, 박치기 금지하시고요. 오픈 글러브, 오픈으로 때리지 마시고요. 자, 스톱하면 멈추시고 브레이크하면 떨어졌다 싸우십시오. 자, 터치 글러브. 인사 나누시고요. 자, 준비. 박스! 자, 여러분, 이 게임의 장점, 이 게임의 딱 이 관전 포인트는 말이죠. 자, 과연, 자, 우리 여기서 실전에서 기술이 먹힐까 안 먹힐 것인가. 자, 십 대와 이십 대의 싸움이죠. 자, 자, 길거리 가다가 십 대랑 이십 대랑 싸워서 만났다. 자, 우리 지우가 과연, 네, 이겨낼 수 있을 것인지, 내가 저 언니를 깔 수 있을까 없을까, 깔 수 있을까 없을까. 오! 방금 발싸움이죠, 발싸움. 발로 내가
할 조언이 없는데? 너무 잘- 너무 잘하는데?
야, 야, 지우 떨려 죽겠다. 왜 그래? 시간 끄는 거야, 지금. 아, 상대편 지금 살에 걸렸어요. 지금 고급 스킬 들어갔습니다. 아, 빨리 어떻게 좀 해봐, 진짜. 씨.
원수 위주라면
그 결판 안 나면 안 돼요. 저거 아까 일 라운드 때는 둘 다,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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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홉 잽 정확하게 들어갔어요. 오! 돌리고, 오! 돌리고.
던진다! 얼굴!
너무 많이 듣는 건데.
그렇지! 그렇지!
어, 야. 제가 봤을